10도 정도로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캠핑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마스터 차량의 이 뒷문짝이 조금 약하다는 거. MK카라반의 홈페이지에서 38만원에 광고를 하고 있어. 지금 요 사이드에다가 지금 고무판을 덧대고 양쪽에다가 덧대고, 요거 안내문을 보니까 한 대당 19kg가 넘지 않는 그런 자전거 두 대, 그럼 38kg 정도 되겠죠. 밋밋했던 르노마스터 후미가 이렇게 좀 멋지게 변한 느낌도 있고요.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밴타는 호두 호두아빠입니다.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우리 르노마스터 캠핑카 다돌이에 자전거 캐리어를 달기로 결정을 하고 좀 설치를 하러 지금 한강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남양주 쪽에 MK 카라반에서 툴레 스포츠 G2 캠핑카 후미형에 달 수 있는 그런 자전거 캐리어를 장착해 주신다 그래서 직접 거기서 구매하고 장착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2, 3, 10, 11, 12, 14. 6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르노마스터 차량 후문 그 문짝이라고 그래야 되겠죠?
500m 앞에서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문짝이 조금 하중을 받는 게 좀 무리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고민을 했었는데요. 여행 가서 자전거 탈 일도 많고 또 달면 어떤 의미로는 또 우리 그 르노마스터가 후면부 뒷면이 좀 밋밋한 부분도 있는데요. 익스테리어 뭐 효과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한번 장착하러 갑니다. 장착하는 과정, 장착하고 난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께 상세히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시에 진입.
네, 이곳 MK 카라반은 카라반을 수입하는 업체 같고요. 이런 차량들도 수입도 하시고 장착도 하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야, 이거는 뭐 차가 굉장합니다. 하비 카라반입니다. 하비 카라반. 예, 새 거도 있고 중고도 있고 이렇게 뭐 여러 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다돌이는 여기 와서 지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수평을 잡는 것 같습니다.
네, 괜찮네. 툴레 자전거 캐리어를 설치를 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한 6개월 정도 마스타를 운행하면서 설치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유는 이제 이 마스타 차량의 이 뒷문짝이 조금 약하다는 그런 지적들이 있어서 지금 마스타 차량에 이걸 설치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일단은 뭐 이것이 이렇게 아랫부분과 윗부분을 이렇게 떼어내고 안쪽에 조그마한 강판을 덧대서 이렇게 설치를 멋지게 했는데요. 툴레 스포츠 G2 short body가 있고 이제 롱이 있는데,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제 길지 않습니까? 이렇게 길어 가지고 여기 창문이 있고 이렇게 long body로 설치를 했고요. 일반 이렇게 짧은 것들은 이제 그 일반 그 뒤에 이제 문이 열리지 않는 일반 캠핑카 top 형식으로 돼 있는 그런 곳에 후면부에 할 때는 여기가 이제 짧은 거 그런 거로도 설치도 하기도 합니다. 툴레 자전거 캐리어 캠핑카 후미형은 인터넷가를 보시면은 대부분이 40만원대로 돼 있을 겁니다. 요거 지금 MK 카라반의 홈페이지에서 38만원에 광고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설치비 포함해서 설치비 20만원 하면 58만원. 그래서 MK카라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38만원, 설치비 20만원에서 58만원에 설치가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제가 조금 좀 고민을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뒤에가 이게 라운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라운드가 되어 있어서, 이 마스타는 이 부분이 그 철판, 뒷면에 철판이 라운드로 되어 있어서 이것이 일자 바가 들어가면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붕 뜹니다. 떠서 이것을 이제 꽉 조이면은 여기가 이제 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요 사이드에다가 지금 고무판을 덧대고 양쪽에다가 덧대고 실리콘, 검정색 실리콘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마감을 해서 거의 완벽하게 깔끔하게 잘 설치가 돼서 아주 기분이 좋고요. 전국적으로 르노마스터 자전거 캐리어 후미형을 설치하는 곳이 부산 쪽하고 저기 전라도 쪽인가, 수도권에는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개 검색을 하다가 MK카라반에 설치 의뢰를 해서 잘 오늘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실사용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여기 지금 이 캐리어는 지금 두 대를 설치할 수가 있고요. 추가 장착을 한 대를 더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두 대 설치 기준으로 요거 안내문을 보니까 한 대당 19kg가 넘지 않는 그런 자전거 두 대, 그럼 38kg 정도 되겠죠. 그 범위 내에서 다는 것이 가장 좋다고 얘기하고, 최대는 50kg가 넘지 않는 선에서 이것을 설치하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나오는 전기 자전거 이런 부분들, 전기 자전거 이런 부분들은 좀 무겁죠. 그런 건 좀 어렵다 하더라도 일반 자전거, 알루미늄 자전거 정도까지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리라 봅니다. 저희들도 호두랑 같이 자전거 타는 이런 것들을 잘 다니고 있어서 오늘 설치를 해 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렇게 자전거를 설치한 상태에서도 이렇게 문이 90도까지 열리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제 180도까지 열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180도까지 열리는 것은 이제 캐리어를 단 상태에서는 불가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고요. 자전거 캐리어를 설치하니까 그 밋밋했던 후미가 조금 더 멋있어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툴레에서 나온 자전거 캐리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또 호두랑 자전거 타는 영상을 통해서 툴레 자전거 캐리어 실사용 후기도 한번 올리는 영상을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